장대건 한의원에서 최근 6개월간 치료한 암 환자의 치료 경과를 통계내어 얼마나 의미 있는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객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효율을 살피기 위해 저희 한의원에서 2개월 이상 치료를 진행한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영상의학과에 의뢰하여 자체 검진을 진행하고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2, 3개월 주기로 찍는 CT나 MRI 판독 결과들을 제출받아 변화를 관찰하였습니다. 영상의학과에서는 몸에 부담이 적고 비교적 간단한 초음파, 엑스레이를 2주에 한 번씩 찍어 비교하고 필요에 따라 암 표지자 등 혈액검사를 병행하였습니다. 통계 대상이 된 암 환자분들의 내원 시 암 진행 상태는 말기암으로 전이 재발된 중증 환자가 80%였고 20% 환자는 1, 2, 3기의 암 환자들이었습니다. 또한 전체 환자의 80%는 저희 한의원의 단독 치료를 진행하였고 20%는 양한방 병행 치료를 진행한 결과입니다. 여러 개의 암이 퍼져 있는 경우 일부는 작아지기도 하고 일부는 커지는 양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엔 전체적인 변화를 살펴 암이 정지하고 줄어드는 사례로 통계를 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최근 6개월 사이 장대건 한의원에서 2개월 이상 치료를 진행한 암 환자 14명 중에 6명의 환자가 암이 정지하거나 줄어드는 희망찬 치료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